메이저리그 재도전에 나선 내야수 황재균이 자신의 경쟁력을 증명하기 위해 메이저리그 구단 관계자들 앞에서 쇼케이스를 열었습니다. 황재균은 이십이일 미국 플로리다주 브래든턴에 있는 아이엠지 아카데미에서 공개 훈련을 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전 열 시에 시작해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된 이날 공개 훈련에는 메이저리그 스무 개 구단이 참가했다고 아이엠지 아카데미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 전했습니다. 황재균은 육십 야드 전력 질주, 수비 훈련, 프리 배팅 등을 차례로 소화했고 그의 에이전트인 한리 씨는 잘 치렀다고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 지난해 포스팅 무응찰의 아픔을 겪은 황재균은 올해에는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획득해 포스팅 시스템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포스팅 시스템이라는 걸림돌을 치운 황재균은 미국 현지에서 쇼케이스를 여는 등 에프에이 대어급 선수들 가운데 가장 적극적으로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황재균은 올 시즌 롯데 자이언츠 소속으로 타율과 홈런에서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습니다. 늘어난 홈런 속에서도 삼진율을 지난해 이십 점 오 퍼센트에서 올해에는 십일 점 팔 퍼센트로 떨어뜨렸고 출루율도 영 점 삼구사로 프로 데뷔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파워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삼진 비율을 크게 줄인 황재균은 메이저리그 여러 구단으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야후 스포츠가 최근 꼽은 에프에이 순위에서 황재균은 이십오 위로 비교적 높은 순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